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 공식, 예, 외우셔야 됩니다. 네. 되게 중요해요. 이거 계속 쓰거든. 나중에 수능 볼 때도 쓰고, 뭐 모의고사 내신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공식이에요. 그래서 예, 꼭 외우셔야 돼요. 유도 과정은 되게 복잡해서 뭐 해드릴 수는 있는데 굳이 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외우라고 예, 강요하는 거죠. <laughs> 음. 언제 쓰냐? 말 그대로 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요 거리를 구할 때 쓰는 그런 공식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A, B, C 해서 예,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x의 계수랑 y의 계수가 요 분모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리고 절대값 씌워서 여기 엑스원하고 와이원이라고 주어졌는데 상수예요. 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상수기 때문에 x랑 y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공식이니까 요거 꼭 알고 넘어가시고, 요게 어디에서 쓰이냐면은 뭐 이렇게 대놓고 점하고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할 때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나중에 이제 뒤에 가면은 원의 방정식 배울 거거든. 원의 방정식 들어갔을 때 원이라는 거는 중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쵸? 중심이 주어지고 식에서 중심을 읽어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뭐 직선이 될 때도 있고 접선이 될 때도 있고, 그쵸? 뭐 접선도 직선이니까, 그쵸? 예. 그래서 뒷단원에서 이제 음, 원의 방정식, <laughs> 방정식? 원의 방정식 배우면서 음, 여기에서도 되게 많이 쓰이는 그런 공식입니다. 그래서 꼭 외우고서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거. 예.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꼭 외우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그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는 수학에서의 거리라는 게 뭘까요? 거리. 거리는 다이렉트로 가는 거죠. 어? 수직으로 만나서. 그래서 평행선이 두 개가 있을 때 한 점을 잡는 거야. 아예 한 점을 잡아주고 그 점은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잡아도 돼. 근데 제일 편한 게 영이잖아. 그쵸? 영 집어넣어. 얘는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고 얘는 일반형으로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했을 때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y는 n이란 말이지. 그러면 영, n이니까 여기서부터 직선 요 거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둘 다 수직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이 개념 배웠었잖아요. 수학에서의 거리는 다이렉트로 가는 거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clears throat> 집에서 학교까지 가. 그러면은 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서 걸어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뭐 구불구불구불 해가지고 학교에 딱 도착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리인데, 수학에서의 거리는 집에서 학교까지 직선으로 쫙, 응? 그 사이에 있는 건물들은 다 뚫고 지나가는 이거를 거리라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 성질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점을 잡을 때는 음, 영 집어넣는 게 제일 빠르고 쉽다. 네, 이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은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건 공식 아니에요. 우리 아까 봤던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있잖아요. 거기에다 대입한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영, n이니까는 x에 영 들어가고 y에 n 들어가서 절대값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쵸? 여기에 절대값은 왜 씌워놨을까요? 씌워놓은 이유는 그렇죠. 거리니까. 거리니까 양수로 나오겠죠. 어. 거리에 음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다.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어, 시간도 음, 괜찮네. 원의 방정식에서 원, 원에 대해서 좀 복습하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제 원의 방정식 기본형, 뭐, 어? 축이 어떻게 되고 뭐 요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자, <clears throat> 원이 뭡니까? <clears throat> 원. 동그란 거. 유치원생이지. 그죠? 각이 없어요. 그거는 좀 공부 잘하는 초딩? 아니면 중딩? 요 정도. 원이라는 거는 <laughs> 원 아직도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 그지? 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 자취라는 건 지나간 자리를 얘기하죠. 우리가 그 도형, 그 기본 도형을 처음 배울 때 가장 그 도형의 기본이 되는 단위가 점이었어. 그치? 점들이 모이면 어떻게 돼? 점들이 계속 찍혀. 계속 찍히면은, 그쵸? 선이 되죠. 그러면은 이게 점들의 자취야. 점들의 자취가 쭉 일정하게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돼서 만난 게 그게 선분이잖아. 그럼 원은 일정한 거리를 가지고서 그걸 돈단 말이지. 그래서 반지름이라는 게 이렇게 해서 다 길이가 똑같잖아. 요런 성질 같은 경우에는 뭐, 어, 내심, 외심 할 때도 배웠었고, 중삼 이제 이 학기 때, 음, 원의 성질하면서도, 어, 원의 성질에서 되게 많이 썼던, 어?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원의 중심부터 이르는 이 길이를 반지름이라고 하고, 이걸 연장해서 끝에서 끝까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요 선분을 우리가 지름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원의 중심, 반지름, 지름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원의 둘레, 그죠? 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 부수적인 게 우리 요 부채꼴, 부채 모양이어서 부채꼴이죠. 그리고 부채꼴의 요 각을 무슨 각이라고 하죠? 중심각. 어? 요 길이를, 그쵸? 호라고 하죠. 호. 그리고 여기서 더 연장해서 호를 공유하고 있은, 이, 있는 상태에서의 요 각을 원주각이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음? 그려줄까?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원주각 이렇게 얘기했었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선분 이렇게 지나갔을 때 요 지, 저, 어, 원 위에 있는 점 두 개 이어가지고 여기를 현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요 도형의 이름을 활꼴이라고 했었죠. 그쵸? 활꼴은 뭐 이제 더 안 쓰지. 요 활꼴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했었죠? 중학교 때? 이렇게 반지름 해가지고 이 부채꼴의 넓이에서 요 삼각형 빼버리면 활꼴의 넓이 나왔었잖아. 기억나세요? 예. 이렇게 해서 원의 방정식의 용어까지 어, 이번 시간에 미리 어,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원의 방정식 음, 어떻게 생긴 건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어, 이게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방정식이 이제 나오네. 근데 어렵지 않으니까 어, 잘 알고선 넘어가실 수 있게끔 음, 설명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네.